오늘은 최근 말이 안 될 정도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누사이퍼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누사이퍼는 데이터에 강력한 암호화를 걸어 관리하고 데이터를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는 플랫폼 코인입니다. 한국 암호화폐계의 소프트뱅크라고 불리는 해시드 역시 누사이퍼에 투자하였고 나름 근본 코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누사이퍼는 이더리움 등 퍼블릭 블록체인 기반 DApp들에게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또한 분산 키 관리 시스템 및 프록시 재암호화 서비스를 제공하며 분산형 키 관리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는 전체 암호화 및 완전한 액세스 제어를 통해 누사이퍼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정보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누사이퍼는 누링크라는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누링크 플랫폼은 endpoint 암호화 및 암호화 액세스 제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 웨이브 다음으로 많은 사람들의 기쁨과 슬픔이 담겨있는 코인인데요. 상승 이유는 코인을 staking을 하면 이자를 3%나 준다는 호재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호재 소식만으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긴 어렵고 호재 소식을 빌미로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 가격을 펌핑시킨 것이라고 보고 있어 최근 많은 사람들이 웃고 울고 하는 코인으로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누사이퍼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누사이퍼는 킵코인과 합병하여 스레스홀드라는 코인을 탄생시켰지만 별개의 코인이라고 생각하고 누사이퍼만의 방향성을 유심히 지켜봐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2021년 10월 15일에 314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날 엄청난 인기로 인해 최고가 10,000원을 찍는 기염을 보여줬습니다. 암호화폐계의 레전드라고 불리는 코인이라는 칭호를 받게 된 누사이퍼 코인. 그 뒤로 차익 매물을 견디지 못하여 시름시름 앓아서 185원까지 하락하였다가 최근 비트코인이 큰 하락 이후 횡보를 보여주자 누사이퍼는 현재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하락한 폭도 크고 조심히 자리를 잘 잡으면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 유심히 지켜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누사이퍼 코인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수집하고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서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니 많은 관심과 연락 바랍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